오늘의 레시피는 비빔국수입니다. 들어갈 재료는 1인분 양으로 국수는 500원 동전 크기 정도 한 줌과 김장김치 4분의 1쪽이랑 오이 3분의 1쪽, 무 약간 준비하고요. 국수 소면은 엄지와 검지를 동그랗게 말아서 한 줌 잠길 정도 500원 동전 크기 양이고요. 오이는 3분의 1쪽 얇게 채 썰어 주시고요. 무가 들어가면 시원한 맛도 좋고 식감도 좋으니까 약간만 채 썰어 준비하세요. 김장 묵은지 4분의 1쪽도 먹기 좋은 크기로 잘게 썰어주시고요. 이제 썰어놓은 김치에 고추장 한 술 담뿍, 간장 2술, 매실액 2술, 설탕 1술, 식초 2술을 넣어서 잘 버무려주세요. 여기에 참기름 두세 바퀴, 통깨 듬뿍 같이 넣어 버무려주세요. 이제 끓는 물에 소면을 넣고 약불에 5에서 7분 정도 삶아주세요. 소면이 투명해질 때까지 삶아주신 다음에 찬물에 여러 번 문질러 전분기를 빼고 채반에 물기를 빼주세요. 양념해 놓은 김치에 채썬 오이랑 무 넣고 삶은 소면을 넣어서 양념이 고루 배이게 묻혀주시면 됩니다. 비빔국수에 빠질 수 없는 무 넣어 끓인 어묵국이랑 새콤달콤 아삭한 비빔국수가 완성됐어요. 입맛이 없을 때 먹어도 좋고 야참이나 점심 식사로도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김치 비빔국수입니다. 어묵국이랑 잘 어울리니 맛있게 해드세요.